모든 운동에는 준비 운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체조를 간단하게 하시거나 PT체조를 하시거나, 특히 맨발걷기 하실 때는 차량에서 내리기 전에 아니면 내려서 발목 돌리기나 손목 돌리기, 스트레칭을 반드시 해주시고요. 밤사이에 특히 새벽에는 굳어진 근골격계를 부드럽게 해주는 스트레칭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앉으셔서 발을 잡고 빙빙빙 돌려준다든지, 또 툭툭툭 장갑을 낀 손으로 발바닥을 자극해 준다든지, 그리고 주물럭 주물럭 해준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근골격계 굳은 상태에서 딱딱한 땅과 만나면 그것이 근골격계가 다칠 수가 있고, 또 풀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딱딱한 땅을 밟으면 그 충격으로 인해서 탕탕탕 울립니다. 마치 망치로 탕탕탕 칠 때처럼 울리면서 통증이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발 마사지를 몇 분간 양발을 해주신 후에 디뎌 보십시오. 이미 혈액순환이 어느 정도 돼서 훨씬 적응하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몸을 좀 따뜻하게 한 후에 맨발로 걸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조금 가볍게 달리기를 하신다든지, 체력을 어느 정도 체온을 따뜻하게 올려서 근골격계가 부들부들해지는 느낌이 들 때 맨발로 걸어가십시오. 그러면 시원하고 걸을만 합니다. 왜냐하면 외부가 차가워서 우리 몸이 추위를 느끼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이 피가 차가워지고 우리 몸이 굳어있고 우리 몸의 열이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추위를 느끼고 한기를 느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등산을 할 때, 산을 올라갈 때 처음에는 굉장히 춥습니다. 왜냐하면 좀 올라가다 보면 이제 몸이 열이 나기 시작합니다. 조금 더 올라가다 보면 몸이 이제 뜨거워지고 따뜻해지면서 이제 외투를 하나씩 하나씩 벗고 그 정상에 올라갈 때 되면 이마에 송글송글 땀이 맺히잖아요. 그것처럼 외부의 어떤 추위와 추위를 자꾸 방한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내부의 에너지를 올리는 힘을 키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것이 쉽게 말하면 면역력인데요. 면역력은 몸이 따뜻해질 때 극대화됩니다. 그래서 맨발걷기 하시기 전에 바로 맨발로 걷지 마시고 추운 날에는 충분히 뜀박질도 하시고 체조도 하시고 스트레칭도 하시고 난 후에 몸이 어느 정도 긴장이 풀어지고 근골격계가 부드러워지고 따뜻해질 때 맨발을 쑥 꺼내 보십시오. 그러면 시원한 느낌이 들고 걸을만 합니다. 그러시다가 이제 슬리퍼를 신고 300보 걷고 슬리퍼를 벗고 300보 걷고 이걸 반복하시면서 가시다가 벤치에 앉아서 발목 스트레칭도 해주시고 마사지 해주시면서 걷는다면 할만합니다. 지금부터 습관TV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새벽에 황성공원 숲길 맨발 걷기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황성공원 천년 맨발길입니다. 지금 현재 경주의 기온은 영상 1.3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기는 황성공원의 어떤 한 분께서 매일 물을 뿌리는 장소입니다. 촉촉하게 얼싱을 할 수 있는 곳이죠. 황성공원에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렇게 시린 날이 다가오면 벤치에 가시다가 앉아서 장갑을 낀 손으로 발바닥을 문지르고 또 이렇게 마사지 하는 분들을 보게 됩니다. 또 겨울에 맨발 걷기 하실 때 너무 무리하게 맨발로 오래 걷지 마시고 이런 방법을 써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박동창 박사님이 제시한 방법처럼 300, 300입니다. 눈바디를 걸으실 때 발이 혈액순환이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300보를 맨발로 걷습니다. 그럼 발이 얼어 터질 것 같거든요. 그러면 다시 슬리퍼를 꺼내어서 300보를 걷습니다. 그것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차가운 눈 위를 발이 이렇게 닿으면 굉장히 차가운데 또 슬리퍼 위에 올라가면 눈이 녹아서 물이 됩니다. 그래서 뜨뜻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가다가 300보를 다시 맨발로 걷고 또 그걸 반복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는 헌 신발이나 특히 이제 물기가 있을 때는 슬리퍼를 가지고 다니시면서 교대로 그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두 번째는 이렇게 걷다가 발이 너무 시리면 면장갑을 낀 손으로 이렇게 벤치나 이런 데 앉아서 발을 마사지 해주는 것입니다. 한 번씩 꽉 잡고 돌려주시고 이렇게 부드럽게 풀어주시면 금방 따뜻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딱, 땅도 딱딱하고 또 피부도 딱딱하게 굳어 있기 때문에 통증을 느낍니다. 퉁퉁 충격이 가해지거든요. 그래서 가끔씩 또 앉아서 발을 비틀어 주시고 문질러 주시고 마사지를 주물러 주시면 훨씬 이렇게 오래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양말을 신고 하셔도 됩니다. 꼭 접지 양말이 아니더라도 이 맨발 걷기 효과 중에서 대표적인 게 지압 효과나 또 발가락 및 발바닥 아치 효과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다만 얼칭 효과가 양말 신으면 약하다는 것이죠. 안 된다는 것인데 그 부분은 또 두꺼운 양말을 신으시되 필요하시면 구멍을 한두 개 정도 내어서 땅과 접촉하도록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또 한낮에는 따뜻한 날이 많습니다. 그러나 의외로 방안을 따뜻하게 하고 그러시면 이제 5분, 10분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발도 어느 정도 지나면 감각이 무뎌지거든요. 그게 또 동상의 위험도 있지만 당뇨나 지병이 혈액순환이 평상시에 안 되는 분들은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자기 체질에 맞게 나는 또 발이 건강한 편이다, 아니면 추위를 견딜 만한 혈액순환도 되고 또 그런 체질이 또 형성이 된 분들은 또 맨발로 걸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의외로 발이 터질 듯 하다가 다시 감각이 좀 무뎌지면서 뜨뜻해집니다. 그것을 몇 번 반복하다 보면 이제 타이밍이 생깁니다. 어떨 때 슬리퍼를 신고 잠깐 걷다가 다시 맨발로 걸을지 그것이 주기가 딱 나옵니다. 그래서 헌 털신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소팔로 다닐 때 신는 어르신들이 신었던 그 신발, 그런 것도 툭툭 털어버리고 에어로 불어버리면 되니까 그런 것도 속에 이제 내피가 털이 있는 그런 신발을 신고 걸으셔도 마른 땅에는 괜찮습니다. 그것을 전용으로 차에나 가방에 딱 넣어 두셨다가 또 맨발로 걸으시다가 발이 너무 차가우면 그 털신을 꺼내어서 잠깐 걸으시다가 좀 따뜻해지면 다시 맨발로 걷고, 걷고 또 신발을 신고 걷고 신발을 신고 이거를 반복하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서서히 체력이 또 체질이 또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 때가 옵니다. 그때는 맨발로 계속 걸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다른 계절에 비해서 걷는 시간을 짧게 자주 반복하시는 것, 그리고 날씨가 너무 추울 때는 과욕하지 마시고 또 슬리퍼를 신고 양말을 신고 그리고 그것을 잘 조절하시는 것, 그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경주 황성공원에는 맨발로 걷는 분들이 많이 줄었네요. 지금 새벽 시간이라 그런지 신발을 신고 걸으시는 분들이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한낮이 되면 기온이 어느 정도 올라가기 때문에 다시 맨발 걷는 분들이 굉장히 아직까지는 많습니다. 자, 올겨울 면역력을 키우는 데 초점을 맞추십시오. 조금 춥고 또 발이 아프고 이렇더라도 꾸준히 조금씩 페이스를 조절하시면서 맨발 걷기를 하시면 올겨울 최고의 면역력 부자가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황성공원 맨발 걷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